창조하셨어요. 이것을 우연히 됐다, 진화됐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동산이 강과 호수와 자연과 그리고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것이 어떻게 우연히 될 수 있어요? 진화론을 주장하는 건 맞지 않습니다. 창조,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믿으면 다 해결됩니다. 그런데 진화론을 믿으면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 그리고 때를 따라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모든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셨다. 그리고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뭡니까? 짐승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법은 없습니다. 침반지가 모여서 예배드리는 법은 없습니다. 인간만이 하나님을 찾고 영생을 찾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도 인간들이 살았던 그 지역에는 전부 신전이 있습니다. 옛날 시대에도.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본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아이들이 엄마를 찾고 부모를 찾는 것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본능이 우리에게 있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이 측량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이 호숫가에서 또 우리 현정태 집사님이 치료함을 받고 은혜가 감사해서 이런 예배를 드릴 줄 몰랐어요. 예. 작년 7월 달에 병원에 갔을 때 속으로 절망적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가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현 집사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제 오후 시간에 수술해야 되는데 사람이 밀렸어. 시간을 낼 수가 없대. 우리가 기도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시간 조정이 됐잖아. 아멘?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현정태 집사님이 얼마나 믿음에 서 있는가 확신이 없었어. 그래서 내가 예배 드리면서 찬송가 뭐하나 좋아하느냐 그랬더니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주의 그 찬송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보혈의 피 아닙니까? 보혈의 찬송을 좋아하신다고 그래서 아, 믿음이 있구나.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기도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사 지난번에 MRI 찍었는데 깨끗합니다. 완전히 나았습니다. 아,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서 축하로, 축제로 예배드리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이 측량할 수 없게 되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예, 이 우주를 보십시오. 예, 망원경으로 우주 만물을 보거나 현미경으로 세포사회를, 세계를 보거나 똑같이 원리, 원칙, 법칙, 능력이 그대로 똑같이 있습니다. 예, 망원경으로 세계를 보거나 현미경으로 세포 세계를 보거나 똑같이. 왜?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예, 이 태양이 있고 태양이 다음에 그 다음에 수성이 있고 금성이 있고 지구가 있고 화성이 있고 목성이 있고 토성이 있고 하양성이 있고 다 아시잖아요. 그런데 그 순서가 바뀌어서 우리가 태양과 조금만 더 가까워지면 이 물이 다 없어집니다. 왜? 너무 뜨거워서 다 말라버려요. 그렇죠? 지금 태양이 조금 더 태양과 멀어지면 얼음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다 추워서. 예. 그 신비하지 않습니까? 적당하게 거리를 맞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창조하셔서 인생을 살게 하시고 예수 믿어 구원받게 만드셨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있으라 있으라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다스리라 하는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범위를 떠나지 말아라, 믿음 안에서 살아라. 그래서 자유의지를 주시고 선악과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그런데 마귀가 와서 먹어라, 안 죽는다, 하나님처럼 된다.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잡수셨어요. 우리 할아버지도 잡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어긋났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어요. 모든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왔어요. 이게 우리가 아는, 믿는 진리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여인의 후손이 너희를 해방시키리라, 구원하리라. 그런데 그 여인의 후손이 오시리라 오시라고 예언한 것이 구약성경이에요. 오셨다 오셨다 한 것이 신약성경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여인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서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찬양 사랑하네. 우리가 믿음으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 모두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에 든든히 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런 거로 이 세상에 많은 기관들이 있어요. 예, 워싱턴 DC에도 얼마나 government가 회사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 땅에 하나님의 기관은 둘밖에 없어. 하나는 교회요. 하나님의 기관은. 또 하나는 가정이에요. 네, 가정. 하나는 가정이고 하나는 교회다. 가정이 타락해서 교회가 타락해서 지금 하나님 범위에 떠난 것이 안타깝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담 이브 가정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믿는 자들로 기관을 만드신 것이 교회요. 그래서 교회는 에클레시아, 이 세상 많은 사람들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와 가정, 가정과 교회는 뭡니까? 피로 연결된 피의 관계로 이루어진 것이다. 가정은 뭡니까? 어머님의 피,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의 피로 연결된 것이 가정입니다. 교회는 뭡니까? 예수님의 피로 연결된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피로 연결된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도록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가정을 생각하면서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랬을 때 잘 사는 좋은 지역에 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좋은 지역에 있었는데 가라 하니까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유브라데강을 건넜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 어려운 지역으로 갔어요. 그러나 어디 가서든지 단을 쌓고 뭐 예배자로 살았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장막을 치고 그건 뭐야? 가정 중심으로 살았다 이거. 그 다음에 우물을 팠다. 비즈니스를 했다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특징이 어디 가든지 교회를 찾아서 예배자로 살았다. 그 다음에 가정생활 중심으로 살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믿고 비즈니스를 벌렸다. 그랬더니 한 장 만에 거부가 됐어. 아브라함은 거부가 됐어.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는 아브라함과 같이 살아야 돼. 아브라함과 같이 어디 가든지 교회 중심으로, 신앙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살아야 한다. 그게 피로 연결된 가정의 특징, 피로 연결된 교회의 특징이에요. 예. 그 다음에 가정에 충실해야 한다. 여러분 가정들이 다 믿음 안에서 신앙으로서 하나가 돼야 돼. 그 다음에 뭐야? 사업에, 생업에 충실해야 돼. 예. 이런 모든 요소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오늘 제가 저는 천주교회에 교황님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 시스템 자체가 교황이라는 거는 성경에 없어요. 네, 그래서 그 시스템이 인간들에 의해서 변질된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 시스템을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엊그저께 신문에 났는데 우리 교황님께서 깜짝 놀랄 얘기를 하셨어요. 무슨 얘기냐? 이태리에 가셔서 축복 기도를 하는데 가정의 기간을 통해서 사람들이 자기 자녀 축복해달라고, 축복기도 해달라고 축복기도 해주셨어요. 근데 한 여인이 와가지고 가방을 열더니 그 가방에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이 강아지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세요. 그러니까 교황님이 화를 내신 거예요. 짜증 내신 거예요. 너 정신이 있냐? <laughs> 짜증을 내시고, 그거는 창조의 원리에 어긋나는 거다. 예. 지금 수많은 어린이들이 굶어 죽고 있는데 강아지를 축복해서 어떻게 하자는 거냐. 예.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개를 두 마리 세 마리 길러가면서 애를 낳지 않는다. 애를 낳지 않으니까 점점 인구가 줄고 인간이 파괴되지 않느냐. 그렇게 하면 못 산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말을 듣고 제가, 아, 우리 교황님 잘하셨다. 한국도 지금 망하게 생겼습니다. 애를 안 낳는 거예요. 초등학교, elementary school, middle school, high school 다 지금 close예요. 대학교가 사람이 없어요. 이대로 갔다가는 한 10년 있다가 하면 우리 대한민국에 없어질지도 모른다고 그런 사람 말이에요. 지금 5천만 인구인데 10분의 1로 줄면 500만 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개 기르는 걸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야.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고 있느냐. 개는 개고 인간은 인간이다. 그러니까 반려견을 좋아하는 건 좋지만 애를 낳고 그 다음에 반려견도 해야지. 제가 뉴저지주에 갔더니 1년에 한 번 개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예배가 있어요. 뉴저지에. 그래서 제가 절대로 뭐 반려견이나 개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은 인간대로 하나님의 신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어요. 개는 하나님의 신이 없어요. 그런 거로 가정이 중심이 돼서 부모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브라함의 가정의 믿음과 사명과 축복이 그대로 이삭에게로 야곱에게로 흘러내려가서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왔다 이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가정에 충실하고 자녀들을 신앙으로 바르게 세우고, 우리 조셉이가 여기 와 앉는 거죠. 우리 선생님이 얼마나 취한지 모르겠어요. 힘이 나요. 예. 이 부모님의 신앙이 우리 자녀들에게 연결되고 자녀들에게 또 그 다음 자녀에게 세대로 연결되면서 계속 번성하고 번성해서 숫자적으로 번성하고 믿음으로 번성하고 물질로 축복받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가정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어머니 날을 맞이하면서 어머니께서 우리에게 신앙을 전수시켜 주시고 우리 이 땅에 출생시켜 주신 어머니께 감사하면서 우리가 어머니 뜻에 합당하게, 부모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어머니를 생각하며 1분만 제가 하겠습니다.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이런 때 길게 하면 미련한 목사죠. 예. 근데 성경에 룻과 나오미, 아주 이상적인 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입니다. 물론 혈육이 아닙니다. 며느리입니다. 다 망했습니다. 남편 죽고 시아버지 죽고 다 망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나 베들레헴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너는 모압 족속이니까 내 모압 족속으로 가라. 그랬더니 나오미가 그랬더니 룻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오. 어머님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나는 절대로 어머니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뭡니까? 피로 연결된 거죠. 그래서 메시아의 조상이 된 거예요. 이게 혈육으로 연결되던 예수님의 피로 연결되던 믿음으로 연결되어서 그 축복의 흐름이 흘러갈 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부모님들에게 잘 하시고 또 자녀들도 부모님에게 잘하고 자녀들을 믿음으로 길러서 우리 갈보리 교회 성도들이 다 주 안에서 영육에 번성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찬양합니다. 우리 몇 장입니까? 사철의 봄바람 불었고.